하는 과정에서 또 돌아가신 의문사 하신 분도 계시기도 하고, 때로는 자신의 또 목숨을 광주의 진실을 밝히는 과정에서 이렇게 헌신하신 분도 있고, 그런 우리 시대에 많이 계신 거죠. 그래서 오늘 주제는 뭐냐면, 묘역에 와서 묘역이라는 것이 약간 무서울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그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무서울 수도 있잖아요. 무서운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반드시 사람을 기억해야 되는 분도 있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이 주제. 잊지 않겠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5.18에 대해서 헌신하셨던 분들에 대해서 잊지 않겠습니다. 또 5.18의 진실을 밝히는 과정에서 돌아가셨던 분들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는 이 주제. 5.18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희생을 당하는 과정에서는 그 책임자가 있어요. 책임자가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전두환이라는 그 전에 군사 쿠데타, 반란을 일으켰던 전두환이라는 그 세력이 있는데, 나중에 전두환 대통령이 되죠. 1980년부터 87년까지 대통령을 해요. 근데 이 전두환이 나중에 광주에는 못 오고, 광주에 무서우니까 못 오고, 이 근처 담양의 민박집에 머물렀어요. 근데 전두환이 머물렀다는 기념으로 여기 보면은 이제 막 이름이 흩어지는데, 두환 대통령 이렇게 적어져 있죠. 내외, 그러니까 전두환의 부인, 저기 이순자하고 같이 머물렀던 기념으로 이걸 만들어요. 이렇게 한번 밟고 오세요.
세게 밟아서.
네, 이렇게 하고 오세요. 자, 이렇게 밟고. 이제 우리는 이쪽으로 갈 건데, 여기가 누가 묘는 아닌데 유품이 있어요. 어떤 분의 유품이냐면, 여러분 택시 운전사라는 그 영화 아세요?
예.
택시 운전사의 그 유르겐 힌츠페터라고 독일 공영방송 기자분이 광주 참상을 찍고 이것을 독일에 또 세상에 알렸잖아요. 그 힌츠페터의 유품이 묻혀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왜 그랬냐면 힌츠페터 본인이 유언으로 여기서 함께하고 싶다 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모셔 있으니까 이따가 시간 될 때 함께 보시게요. 자, 이쪽 가시죠.
네.
이분들의 뜻을 또 함께하겠다는 그런 다짐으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예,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금 17분 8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40분까지 아니구나, 40분 넘겠구나. 미안해요. 시간이 없어서 35분까지 이 시계로 지금 3시 35분까지 이 밑에서 모일 거예요. 이 밑에서 모여서 다시 저기 유형공원으로 가야 되니까 35분까지 여기 밑에서 모이는 건데, 각 가족별로 버스를 제가 드릴게요. 이쪽으로. 어느 가족부터 드릴까요?
아이 같은 사건, 문사건이고 그런 게 같이 그냥 시간 가려고 하다가
우와.
생생히 생각이 나는데 3월 20일 날 우리가 그 학생들끼리 엄청나게 많이 모여가지고 자, 선포합니다. 전체 묵념. 앞으로 한 명만 딱
하나.
헌화를 하시고 갑시다. 자, 밑에다가 내려놓으세요.
자연히 가면 되겠다.
다현이가 내려놓으세요. 응. 네. 갑시다.
그만 돌려. 됐어, 3시간 됐어. 너무 너무 돌린다.
있잖아. 없잖아요.
너 계속 이렇게 돌리고 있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조금만 잡고 조금만 돌리면 돼.
이거 나는 까먹었어. 젓가락이다.
여기 오종렬 할아버지. 오종렬 할아버지, 그리고 옆에는 정광훈 할아버지. 그 두 분이, 우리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 그 다음에 통일, 또는 뭐, 외세에 대한 그런 것들을 자주적으로 자기 나라로 만들자. 그래서 정량 같이 하고, 우리 헌화하고, 자, 일손, 묵념, 바로, 자, 우리 할아버지 누가 줄까요? 누가 돌려놓을까요? 도현이야. 자, 여기다 하나 예쁘게 놔줘.
이게
자,
내 거야.
이쪽으로 갑시다. 네, 시들을 비롯해서 감옥에서 많이 쓰였고, 그 시들을 또 우필이라고 온몸으로 쓴 시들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시를, 사회 참여적 시를, 자, 다 같이 묵념.
이거 아니고 또 이한열 열사.
아, 이한열 열사라고. 아, 왜 저쪽에다.
유명한 여기 최근에 5월 9일이 기일이셔서 최근에 그 추모제를 진행했기 때문에 여기가 많은 거고, 이분은 이제 저 뒤에 원래 계셨는데, 여기 강경대 열사라고. 강경대 열사 91년도가 그 열사 정국이라고 해서 노태우 정부 시기인데, 그 엄청나게 많은 열사분들 시기예요. 그래서 독재 정권 그때 91년도 돌아가셨는데, 그 대표 강경대 열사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헌병대 부모님 열사를 보호받고 왜 그런가 나중에 다 우리하고 중에 그래서 물론 이제 전공 인증 되지 않았지만 직선제를 만들고 이게 그 힘으로 더 이상 독재 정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국가를 바꿔낸 그 유홍준 옆 바로 다현아, 누구 무슨 열사라고? 열사? 자, 잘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제가 오늘 그 설명하는 과정에서 군인에 대해서 별로 좋게 생각 안 하고 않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설명하는 부분에서. 근데 여러분이 오해할 부분은 지금 현재 군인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1980년 당시에 정치 권력, 정치적으로 권력을 잡고자 했던 그 전두환을 비롯한 그 군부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이야기한 것이고, 그 잘못된 그 군부하에서 광주 시민들을 향해서 이제 총격을 가했던 그 군인들이 나쁜 것이지, 현재 군인들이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여기는 오해가 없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신국장 그리고 민족유일사는 말씀드렸고, 무형공화소는 뭐냐면 돌아가신 분의 영정, 그러니까 사진이라든가 그 초상화 이런 걸 이렇게 모시는 거예요. 유형공화소라고 하거든요. 이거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특별한 이분들하고 또 이제 아까 이런 분들 전체가 다 사이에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조금은 보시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억울한 뭐 죽음을 맞이한 분도 계시지만 한편에서는 끝까지 우리나라의 그 민족의 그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통일을 위해서 그 노동자로서의 그런 삶을 살다가 돌아가신 분들, 이분들 다 이렇게 모셔져 있어요. 그런 시민사회 활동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도 이렇게 됐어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이제 이분들이 이제 민종주 열사라고 하긴 하는데 이분들이 광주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광주에 지금 5.18 민종주 열사의 묘역에도 이렇게 모셔 있지만은 다른 곳에도 이렇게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여기는 또 일부지 이게 전체가 또 아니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뭐 다들 이렇게 사연이 있는 분들이 한 분 한 분 이야기하면 엄청 길 것 같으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묵념을 하고 또 그 국립묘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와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묵념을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네, 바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불을 여기다 켜서 갑시다. 자, 불을 켜고.
저랑 제가 말한 대로 해주고 다시 그 자리에 가는 겁니다. 한 분 한 분씩. 누가 먼저 철저해. 같이. 돌아가신 분들한테 얘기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저는 좋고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깊숙이 넣으면 안 돼. 뜨거워. 자, 조금씩 위에서 뿌려. 뜨거워요. 떨치는 형태. 뿌리는 게 아니라 떨치는 형태. 아.
어우.
이렇게 넣는 거야. 위에서 떨쳐. 뿌리는 게 아니라 떨치는 거야. 너무 너무 길게 넣으면 안 되니까. 자, 위에, 자, 자, 넣어서 넣어. 자, 됐어. 아빠도 다시 봐. 한 번 더 했어. 한 번 더 해볼 거야?
한 번 더 해. 자, 다 가져가시고, 자, 들어오세요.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떨치는 거, 이렇게 떨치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너무 손을 깊이 넣으면 안 돼. 자, 이렇게 잡아. 같이 하자. 자, 이렇게, 자, 됐고, 또. 자, 자리 이제 가져 자리 하시고. 또 안 하신 분, 선생님. 네? 다, 괜찮아요? 다 하셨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묵념을 또 한번 하겠습니다. 가자. 일동, 묵념, 바로, 이제, 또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인 사람이 그 5.18 당시에 시위 현장이라든가 계엄군의 그러니까 군인들이 맞서 싸웠던 게 아니고 군인들의 총격에 의해서 칼에 의해서 이렇게 피를 흘리고 돌아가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피가 부족해서 사람들이 돌아가시기 때문에 헌혈이 중요했어요. 피를 나누는 게 중요했었는데 이 피를 나누는 게 헌혈을 했는데 이걸 기독교 헌혈, 기독교 해요. 기독교 다 성공한 거죠. 여기서 김재평이라는 분이 있어요. 김재평이라는 분은 전남 완도에, 완도 아시죠? 완도의 수협에서 근무했어요. 농협, 신한 협동조합에서 수협에서 근무한 직원이었는데, 딸이 몰랐는데, 한번 가시죠. 제가 고등학교 학생을 이야기했는데, 여기는 또 박창권이라고 하는 중학교 학생도 5.18 때 이제 돌아가셨어요. 근데 보시면 태어나는 것이 66년생인데 80년 5월 22일 날 이렇게 돌아가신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돌아가셨던 분들은 어른들만 그런 게 아니고 군인들이 전쟁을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안전을 담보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군인들이 국민들을 향해 총을 쐈다. 그래서 우리는 시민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군인이 되자 해서 시민군이라고 자칭 부른 거죠. 근데 그 시민군의 대변인 역할을 했던 분이 바로 윤상원이라는 분이고, 여기 있는 이제 박기순이라는 분은 5.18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그 전에 이제 야학을, 그러니까 정규 교육, 지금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거 다 교육을 하지만은 당시에는 그 노동자로서 이제 뭐 배우신 분을 좀 어려웠던 분들을 위해서 야학을 하죠. 들불야학이라는 활동을 하는데 거기 이제 인연이 계셨고 갑자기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연탄가스 인해서 돌아가셨는데 이 두 분이 이제 결혼식, 영웅 결혼식을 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 영웅 결혼식에 그 듣고 나서 영혼 서열식 보고 나서 이 두 분을 위해서 노래를 하나 듣자 했던 게 님을 위한 행진곡이라는 노래 아세요? 님을 위한 행진곡. 집에 가서 살아남아서 나중에 이게 그 억울함들, 보니까 이 진실들을 밝혀달라. 살아남아서 제발 지켜달라 했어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집으로 갔어요. 가기도 하고 그런 하기 때문에 그 지금도 그런 게 통일로 갔다는 것 때문에 아파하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은 당시 끝까지 나 형들하고 같이 쓸라요 했던 고등학생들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안종필 저기 뒤에 있는 부분 문대학이라고 하는 이런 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 10명이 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돌아가시면서 잡혀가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없죠? 묘비만 있어.
아무도
그렇죠. 그러니까 돌아가신 건 인정이 됐는데 현재까지 시신을 찾지 못한 거예요. 5.18로 인해서 희생되고 돌아가신 건 인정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가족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저분들이 다 이제 그런 분들이고요. 사실은 이보다 더 많습니다. 희생당한 분들이 훨씬 더 많은데 인정되신 분들은 그 정도고 80여 명 정도 인정됐고 현재도 그 가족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분들이 더 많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이동하시죠.
기억하자. 기억하자.